발바닥에 열이 나도록 비비시고 뒤꿈치, 발목, 종아리, 발 전체 비비시고 이 시간에 지금 이거 우리가 이렇게 발 안 만져주면은 생전에 발 만질 일이 없죠. 뒤로 누워서 왼다리 오른손 아자차, 반대로 아자차. 엉덩이만 땅에 닿고 팔다리 아자차. 발끝을 당겨서 배를 높이 들어주고 무릎을 좌우로 이렇게 함으로써 다리에 대퇴 삼두근을 당겨줄 일이 없는데 이렇게 하면 당겨지는 거예요. 근육을 당겨주는 거예요. 자, 이제 앞으로 엎드려서 왼팔 뻗고 오른팔 넘어가기 아자. 반대로 배꼽 땅에 닿고 팔다리 들기 아자.
엉덩이 뒤로 높이 들고 앉아. 허리 내리고 배꼽 땅에 닿고 팔 쭉 밀어 올려서 물고기 운동. 자, 이제 앉아서 핫! 종아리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둘, 셋, 넷. 반동으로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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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차. 자, 다음은 팔꿈치 대고 허리 늘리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땅 짚고 머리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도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꿈치 대고 허리 늘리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바닥 대고 허리 늘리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허리 뒤로 꺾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두드리시고 배 두드리시고 갈비뼈 밑에 두드리시고. 자, 구석구석 두드리시고 명치 꾹꾹 지압. 명치 근방이 참 아프고 안 좋죠. 여기가 교통난이 제일 많은 곳입니다. 교통량이 제일 많은 곳. 혈액순환이 제일 많이 통과하기 때문에 명치가 항상 힘들어요. 피곤하고 아프고. 반대로 명치와 배꼽 사이 왔다 갔다. 이쪽은 여기에는 이제 위장, 십이지장, 뭐 췌장, 대장하고 관련 있는 혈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하죠. 다음은 배꼽에서 단전, 곡골 왔다 갔다. 뭐 아랫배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하면 안 되겠죠. 아랫배도 중요한데 윗배가 좀 많이 중요해요. 배 전체 두드리시고, 자, 온몸 다 두드리시고 이제 조금 다이나믹한 운동 할 거니까 몸을 잘 푸시고 아픈 데 없는지 점검하시고 손발 트시고 손발 털어서 붙어있는 관절들을 따닥따닥 떨어뜨리시고 가슴 한번 당기시고. 자, 가볍게 시작합니다. 아리아리랑, 자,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나왔네. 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 서산에 지는 해는 서산에 지, 지고 싶어 지느냐? 지고 싶어서 지는 날 두고 가신 님은 날 두고 가신, 가고 싶어서 가느냐? 가고 싶어서 가느냐? 헤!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나왔네. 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 만경창파에 만경창 두둥실 덤배 두둥실 덤 어기여차 의야되라 어기여차 어이 노를 저라 노를 저라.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나왔네. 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 문경새재는 문경새 웬고겐가 웬고겐가 꾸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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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부 꾸 눈물이로다 눈물이로다.
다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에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 이크에크 헤 익 에크 헤 익 에크 커. 자, 손발이 좀 부드러워졌습니까? 허리 안 두드리시고 이제 발차기 할 거니까 딱 삐걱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